안녕하세요, 한빛TV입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은 클라우드 치즈케이크, 스타벅스 치즈케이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라우드 치즈케이크 열었어요. 네, 영롱한 클라우드 치즈케이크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하얗죠? 하얘요.
네, 아예 하얗습니다. 바나나는 하얗습니다.
노랗습니다. 이걸 찢을까요, 여기 이렇게? 오빠?
네. 바나나는 하얗습니다.
그거 우유 아니야? 바나나는 하얗다.
바나나는 하얗습니다. 네, 열어보죠 이제.
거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오빠 그렇게 하면, 아!
왜?
이거 뭐야, 나한테.
왜? 열었는데 다?
나 뭐야?
먹어. 네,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후.
아, 왜 저래?
치즈 맛이 강하고 완전 이게 약간 신맛이 나는데 부드럽고 좋습니다.
약간 신맛?
여기까지 한빛TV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